네, 이번 시간에는 루미온에서 애니메이션 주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니메이션은 동영상 모드에서만 실행이 가능하고요. 이전까지 이미지 모드에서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영상 모드에서 효과를 적용을 할 겁니다. 일단 맨 처음에 고급 이동이라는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이동이라는 효과는 일반적으로 하나씩 애니메이션을 줄 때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방식으로 적용하게 됩니다. 움직이는 객체에 대한 대부분의 애니메이션을 줄 때는 고급 이동이라는 효과를 사용하면 되겠고요. 일단 사용법에 대해서는 편집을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편집 모드로 들어오게 되고요. 원하는 오브젝트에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차를 한번 선택해 보죠. 먼저 원하는 오브젝트를 살짝 이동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키프레임이 하나 생성이 되는데요. 이 키프레임 방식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주게 됩니다. 다시 삭제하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동을 하게 되면 키프레임이 생성이 되죠. 그리고 시간을 변경해서 그 시간에 이동할 위치, 또 변경 사항이 생겼으니까 이렇게 키프레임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플레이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고급 이동해서 애니메이션을 간단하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높이 변경하거나 크기 변경, 회전, 모든 변형값이 생기면 바로 그 지점에 키프레임이 이렇게 생깁니다. 또 원치 않는 키프레임을 클릭해서 삭제를 하게 되면 그 지점에 변형값, 즉 여기서는 이제 그 동선이 되겠죠. 그 동선이 사라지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방식이 어려울 수 있지만 원리를 이해한다면 아주 쉬운 방식입니다. 한 지점에, 그 지점이라는 건 키프레임을 말하는 거고요. 한 키프레임을 가지고 거기에 해당 오브젝트의 정보값을 저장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간에 이 오브젝트의 정보값, 그게 곧 키프레임이 되겠죠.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모든 오브젝트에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는데요. 바로 그게 고급 이동이라는 효과였습니다. 이번에는 고급 이동을 제외하고요. 매스 무브라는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스 무브라는 효과는 여기 지금 보이는 이 자동차들을 한꺼번에 움직여서 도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모든 차들을 하나씩 고급 이동을 통해서 하나씩 애니메이션을 줄 수도 있지만 좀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매스 무브라는 효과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에 들어가게 되면 편집 모드가 보이고요. 대량 배치라는 배치 방법이 있었는데 그 방법과 비슷하게 이렇게 라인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이렇게 가상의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게 되면 이 라인의 폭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이게 여기서는 도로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선을 따라서 차들이 움직이게 되니까요. 그리고 경로 재계산이라는 이 리프레시처럼 보이는 이 마크, 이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그 선에 포함된 오브젝트들이 노란색 박스를 가지게 됩니다. 노란색 박스를 띄고 있는 오브젝트들은 이 경로에 포함이 됐다는 얘기고요. 재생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반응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자동차 속도를 올려줄 필요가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라인을 원하는 만큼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이런 식으로 연장을 시켜서, 그리고 혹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한 지점을 더 클릭해주면 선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를 따라서 원하는 만큼의 가상의 도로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너는 부드럽게.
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경로를 다시 한번 개선하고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clears throat> 도로를 따라서 차들이 애니메이션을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경로 방향을 전환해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양방향으로 표현해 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반대도 마찬가지고요. 매스 무브라는 효과였습니다. 매스무브 효과는 삭제해주고, 이 다음에는 일반적인 효과에 키프레임을 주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효과를 하나 적용을 해줬는데요. 여기 옵션들 끝에 보면은 물결 표시가 있는데요. 이미지 모드에는 옵션에 물결 표시, 키프레임 생성 아이콘이 없습니다. 동영상 모드에서만 키프레임을 생성해 줄 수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효과에 이렇게 키프레임 생성할 수 있는 아이콘이 생깁니다. 즉 대부분의 효과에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태양의 키프레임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고급 이동과 비슷하게 이렇게 키프레임이 생깁니다. Time slide bar에 다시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키프레임 생성을 클릭해주면 키프레임이 하나 생깁니다. 그리고 시간을 또 이동해서 키프레임을 생성해줍니다. 고급 이동하고 다른 점은 아까 변형값을 주면 자동으로 생겼지만 여기는 직접 키프레임 생성이라는 버튼을 눌러야 키프레임이 생기는 방식이고요. 키프레임 생성을 먼저 누른 다음에 변형값을 주게 됩니다. 고급 이동은 변형값을 주면 자동으로 생겼고요. 여기선 키프레임 생성을 먼저 해준 다음에 변형값을 주는 방식입니다. 원리는 같습니다. 아까와 같이 그 키프레임 지점에 정보를 담아서 저장을 한다고 보면 되겠고요. 여기서도 재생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자동으로 시작점과 끝점의 값을 이어서 해가 자연스럽게 지게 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효과에 애니메이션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이번에 날씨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비와 눈이라는 효과를 적용해 보겠는데요. 비와 눈 효과를 적용하면 이런 식으로 비가 기본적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바닥은 비에 젖어서 자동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물이 튀기는 이런 표현까지 같이 되고 있습니다. 눈으로 바꿔주면 이렇게 눈이 쌓였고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강수량을 좀 올려서 좀 더 많이 내리는 표현이 되겠죠. 비와 눈 같은 경우는 특히 비는 오브젝트 음향효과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그 오브젝트를 배치를 해서 같이 표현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레이어 보이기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레이어 보이기라는 효과는 현재 지정한 레이어들을 껐다가 켜주는 아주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는데요. 빌드 모드에 보면은 이렇게 레이어가 있었죠. 레이어별로 여기 라이트라는 레이어가 있습니다. 카메라 view를 변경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이게끔 변경을 했고요. 필요 없는 view는 지워버리고요. 그리고 먼저 또 키프레임을 생성을 해야겠죠. 키프레임을 생성하고 라이트 레이어를 꺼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지난 후에 또 키프레임을 하나 또 생성을 해주고요. 다음에 키프레임을 하나 생성해서 라이트 레이어를 켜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되겠죠. 여기에 태양 효과를 넣어서 해를 좀 지게 이런 식으로 해가 지면서 라이트가 들어오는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레이어 보이기라는 효과를 넣어줌으로써 현재 지정한 레이어들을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굳이 애니메이션 뿐만 아니라 일반 이미지 모드에서도 레이어 효과를 지정을 하게 되면 각 클립별로 원치 않는 레이어를 꺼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라이트가 필요가 없다면 라이트를 이런 식으로 꺼주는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타이틀 애니메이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과에 제목이라는 타이틀 효과를 적용을 하겠습니다. 편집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로고 파일, 외부 로고 파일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로고 파일 하나 가져오고요. 이미지의 위치를 지정해 줍니다. 이미지가 상단으로 오고 글씨가 아래로 오게, 그리고 여러가지 스타일 중에 하나를 지정해서, 그리고 나타날 때 표현되는 애니메이션 효과입니다. 애니메이션 페이드로 하나 지정을 했고요. 이 로고가 들어갈 위치, 그리고 여러가지 글씨체 혹은 본인이 원하는 글씨체가 있다면 여기에 추가를 해주면 되겠고요. 확인을 누르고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바를 움직여주면 이 로고가 여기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일단 시작 부분이라고 되어 있는 이 퍼센티지가 적혀 있는데 시작 부분을 50%로 바꾸겠습니다. 중간 부분부터 시작이 돼서 나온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50% 부분에서 나오게 되고요. 지속시간을 늘려서 이 로고가 사라지지 않게끔 해줍니다. 그리고 인아웃 지속시간을 조금 더 늘려서 나오는 애니메이션이 조금 더 천천히 진행될수록 될 수 있게, 천천히 진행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하나 입력을 해줘야겠죠. 텍스트 크기를 조금 키우고요. 로고 크기를 같이 키워서 이전에 있던 효과들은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 재생을 한번 눌러볼까요?
지금 현재 클립이 너무 짧아서 2초밖에 안 됐네요. 조금 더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좀 여유있게 늘려서 다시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로고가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Fade in out을 줘서 하얀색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얀색을 끝날 때 쯤에만 시작 부분은 꺼주고요. 끝부분만 나오게끔 해서 로고 시작하는 부분과 겹쳐지게끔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빨리 나와야겠네요. 예. 여러가지 애니메이션 방식에 대해서 그리고 효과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걸 응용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파노라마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